안녕하십니까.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입니다. 여러분들 덤벨 kickback 같은 거 혹시 사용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덤벨 kickback 하실 때 왜 팔꿈치 이렇게 구부려 놓고 하시잖아요. 이 동작에서는 사실 상완삼두근의 발달 기준보다는 후면삼각근의 발달의 활성도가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. 자, 왜냐하면 상완삼두근은 팔꿈치의 폄 증가가 일차적으로 다른 관절의 개입보다 먼저 나와야 됩니다. 여러분들 이게 후면삼각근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팔꿈치를 구부리게 되면 일단 후면삼각근이 요 윗팔뼈를 뒤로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 회전운동에 참여를 해야 돼요. 그럼 얘가 지금 등척성으로 고정된 상태거든요. 이때 팔을 펴려고 하면 더 폄을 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후면이 더 많이 강조됩니다. 그럴 때 한번 이렇게 바꿔보세요. 팔을 그냥 일단 펴놓으세요. 그리고 다 필요 없고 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팔 전체를 쭉 뻗을 수 있는 만큼만 한번 쭉 뒤로 신전을 시켜보세요. 그러면 팔꿈치가 이미 폄 상태가 돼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덤벨의 웨이트의 무게는 중력과 동일한 방향이잖아요. 얘를 팔 전체가 끌고 가는 과정에서 팔꿈치에서부터 힘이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랬을 때 특정 각도를 가게 되면 상완 삼두근의 장두 쪽에 관련된 기준의 힘이 편중돼서 몰려 들어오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이 동작은 후면 삼각근은 힘이 안 들어올까요? 아니요, 들어옵니다. 다만 처음에 보여드렸던 동작보다는 덜 들어오는 상황에서 상완 삼두근이라고 하는 덤벨 kickback이 요구하는 운동의 주동근으로서 활성 단위를 더 높이는데 그리고 자극을 더 전달하기 좋은 동작이 됩니다. 그래서 요 덤벨을 잡고 팔꿈치만 많이 펴놓으세요. 이거 구부러지지만 않으시면 돼요. 팔꿈치를 충분하게 완전히 폄을 해놓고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. 이때 내려올 때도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상완 삼두근 자극을 여기서 굽혀놓고 팔을 피는 것보다 팔을 완전히 펴놓고 갈 수 있는 데까지 충분히 뻗는 동작이 더 역학적으로 상완 삼두근이 힘 발생을 더 많이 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가볍게 해보시면서 중량을 천천히 올라가 보신다면 상완 삼두근의 자극을 높여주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. 이 운동은 독립적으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cable press down 있잖아요. 요 cable press down 운동을 한 다음에 요걸 컴파운드처럼 연이어서 가볍게만 진행해 주셔도 cable press down에서 얻었던 그 힘에 대한 기준을 더해서 추가적인 펌핑률을 높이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부가적인 운동 개념으로 접근하셔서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해부학적 운동의 김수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